안녕하세요. 무코바란 게스트하우스 그리고 영상공작소를 운영하고 있는 홍성광입니다. 여행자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고 기억에 남게 해드리는 무코바란의 특별한 서비스인 인터뷰 영상 제작을 안내해 드립니다. 인터뷰 영상은 십 분 내외로 제작이 되며 약간의 편집을 거친 후 카카오톡으로 영상을 공유해 드립니다. 제작된 영상은 출연자의 허락이 있을 경우에는 유튜브를 통해 공개가 되지만 허락이 없는 경우 출연자에게만 전달됩니다. 촬영 장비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카메라는 이십 년 된 아날로그 캠코더, 십 년 된 디지털 캠코더, 그리고 최신 장비 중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무코바란 게스트하우스에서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이미 만들어진 영상을 맛보기로 살짝 공개합니다. 참고로 사용된 영상은 모자이크 사용을 조건으로 공개해도 된다는 허락을 받은 영상입니다. 어디서 왔어요?
어, 저는 본가는 대구고 대학생인데 학교를 수원에서 다니고 있어서 수원에서 왔습니다.
아, 저 스물여섯 살, 스물여섯 살 구십팔 년생이고, 예, 본가는 경남 밀양이고, 지금 사는 곳은 서울에서 살고 있습니다.
몇 살이에요?
어, 스물세 살이고 원래는 부산에 사는데 서울 상경했어요.
서울에는 왜 상경했어요?
대학교가 서울에 있어서 오게 됐습니다.
어디서 왔어요?
저 서울에서 왔습니다.
서울 어디요?
서울 노원구요.
노원구. 음, 여기가 어딘지는 아시나요?
동해 묵호. <laughs>
네. 여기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여기 어, 바다 열차가 종료된다고 해서 마지막으로 타러 왔습니다.
혜화가 좋아요? 밀양이 좋아요?
아, 당연히, <laughs> 당연히 헤어졌죠. 밀양, 밀양 태어난, 자라긴 했는데, 근데 그쪽 동네가 너무 시골이어가지고.
오늘 동해에서는 어디 갔다 왔어요?
동해요? 동해 오늘 오늘 도착한 게 저녁 여섯 시여가지고, 바로 이제 게스트하우스 여기 오고, 어, 이제 저녁 먹고 나서는 저쪽에 아까 말씀드린 그 아파트 구경 좀 하다가 내려왔습니다.
한번 아파트는 왜 가셨나요?
아, 제가 그 영화, 그, 봄 날아간다 그 영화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그래서 특히 그 장면 있잖아요. 그 이영애하고 이지태 나오는 그 장면 되게 인상 깊어가지고 그 배경 한번 보고 싶었어요. 옛날부터 오래전 보고 싶었는데 평상시에 동해 올 일이 없잖아요. 근데 이번에 온 김에 그거 보자 해서 동해 오게 됐습니다.
어, 왜 여행 오셨나요?
어, 그냥 딱 백수 기간이어가지고 뭐 생각도 정리할 겸 그리고 바다 좋아해서 바다 보러 왔어요.
음, 좋은가요?
좋아요.
음, 뭐가 좋던가요?
어, 하는 일 없고 <laughs> 바다 실컷 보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럼 이쪽으로 시집 오면 되겠네요?
시집이요?
네.
잘생긴 사람 아시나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어려워.
<laughs> 아니, 본인도 고려하셔야 되잖아. <laughs> 왜 남자만 잘생기면 되나요?
예, 예. 그래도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어, 본인이 본인에게 하고 싶은 말 하고 끝낼게요.
음, 어쩌다 보니까 그냥 갑자기 떠나게 됐는데, 뭐 아직 잘 지내고 있고, 나중에 봤을 그 시점에도 내가 잘 지내고 있겠지. 지금처럼 항상 자신감 넘치고, 걱정 없이 해맑고, 당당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고, 지금보다는 좀 덜 게을러도 될 것 같아. 그리고 나중에는, 나중에 바닷가로 시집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 <laughs>
오늘 어디 어디 갔다 왔어요?
아, 오늘 늦게 와가지고 그냥 바로 국밥 먹으러 갔어요.
그럼 내일은 뭐 할 생각이신가요?
내일은 무슨 길, 눈, 눈 뭐시기 길?
논골담길.
아, 네. 거기 가보려고 생각했어요.
지금 그러면은 지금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돼요?
아, 여행 계획이요?
여행 계획 말고 인생 계획.
아, 인생 계획이요? 어, 일단 내년에 휴학을 한 학기 하고 교환학생을 갈 예정이에요.
어디로?
캐나다 쪽으로 갈 것 같아요.
십 년 후 나에게 전, 전하는 말.
십 년 후 십 년 후면 서른세 살인가? 어때? 잘 지내니? 음, 그때면은 아마 해외에 가 있겠다. 뭔가 적응하기도 힘들고 낯선 타지라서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십 년 전에 너가 엄청 꿈꿨던 꿈꿨던 거니까 만약 진짜 힘든 거면 진짜 잘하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어. 어쨌든 너가 성공한 거니까. 음, 좀만 더 버티고 그리고 좀 좋은 약을 개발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좀 질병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어, 힘쓰는 그런 사람이 였으면 좋겠어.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